자기님 안녕하세요. 해볼게요. 누워서 하는 걸로 해볼게. 누워서. 누워서. 아, 이거 다리 굵어 보이는 거 아니야? 다리? 다리 굵어 보일 것 같은데. 다리를. 어, 이거 제일 쉬운 거예요. 누워가지고. 지금 여러분 누워, 누워 계시잖아요. 집이면. 누워가지고. 이거를 다리를 벌려. 이렇게 벌리고 발바닥을 맞다. 발바닥을 맞닿고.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흔들어줘야 돼요. 이렇게. 다리가 바닥에, 바닥에 내려가게끔 흔들어줘. 살살살 흔들어주면 안 아프, 점점점 내려가거든요. 꿈꽃도님 어서오세요. 살살살. 어, 나비 자세. 나비 자세. 살살살 흔들어주면. 이거 나비 자세라니까? <laughs> 나비 자세. 아니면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는데 팔이 짧다, 내가. 팔이 짧아. 살살살 그냥 흔-, 이렇게 흔들어줘. 이거는, 이것도 하체살 빠지는데 좋을 거예요. 골반을 교정시켜주면서, 이 지금 허벅지에도, 허벅지 안쪽에도 지금 느낌이 많이 오거든. 쭉 당기는 느낌이 오거든. 그러니까 나도 아파, 지금. 못솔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하면 골반 교정, 골반 교정이 들어갑니다. 아까 교, 골반 교정 물어봐서. 제일 쉬우면서, 쉬우면서 효과가 좋은 동작이야, 이거. 쉬우면서.
아, 야하게 보지 마세요. 야하게 보지 마. 진짜 이거 나비 자세, 나비 자세. 골반에 좋은 거. 하면은 효과가 좋을 거야. 살 좀 아니야? 쪘나? 바지를 두 개 입었어. 이거 얇아가지고. 그래서 그런가? 아니면 불 켜서 그런가? 불 켜서? 근육, 근육도 붙은 것 같다. 아, 팔뚝. 팔뚝은 원래 굵었어요. 팔뚝은 살이 많았어, 원래. 비둘기님 안녕하세요. 불 켜니까 더 예뻐? 진짜? 뽀얘 보여? 요가 하니까 이제 안 하면은 몸이 뻐근하죠. 하다가, 계속 하다가 이제 조금이라도 안 하면 뻐근하고. 나 어제 막 계속 등 두드렸잖아. 막 허리 아프다 그러고. 추천 감사합니다. 집 밖엔, 집 밖엔 조심해라. 네가 위험하다. 집 밖이 위험한 게 아니라. 얼굴은 하고 나서, 이것 좀 하고 나서. 팔이, 팔이 내가 진짜 굵어 보인다. 앞으로 오니까. 우리 백곰님이 쪽쪽, 쪽쪽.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어떤 자세 보지? 어디가 안 좋다 그랬지 또? 허리랑 골반이랑 했고. 로우가 뭔데? 영어 쓰지 마요. 모르겠어. 로우가 뭐야? 로우가 뭐지? 또 어디가 아프신가요? 아, 낮은? 복근 운동? 복근.
복근 운동. 그거 할까? 그거 보트 자세? 보트 자세? 웃길 텐데. 보트 자세. 새로운 왼몸 일으키기? 그러니까 왼몸 일으키기 잘 못하는 사람 수건 이용해서 하는 걸로. 어, 보트. 나 잘 못한단 말이야. 보트 자세라고. 보트 자세라고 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있는데 보여줄게, 내가. 어. 이건데 나 잘 못 버텨가지고 수건 이용해서 하는 걸로 보여줄게. 수건 이용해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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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데. 그니까 완전 어려워, 이거. 그니까 초보자는 수건 이용해가지고 해야 돼. 그니까 수건으로. 나도 초보자니까. 아니야, 나도 뻣뻣해요. 뻣뻣해. 나는 이거 뭐냐. 바니걸 의상으로. <laughs> 바니걸 의상. 의상으로 해야겠다. 해볼게요. 이렇게 발끝에다가 수건을, 수건을 놓고. 어, 벌써 떨려와, 몸이. 몸이 떨려와. 발을 쭉 펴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아! 아이고 힘들어. 팔 근육 길러지겠다 이러면. 아. 자세를 보여줘야죠, 자세를. 이런 식으로. 아니면 발, 발을 딱 펴야 되는데, 일자로. 못 피겠어. 펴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아이고, 팔 근육이 생기겠어. 팔 근육이. <laughs> 안 돼, 지금 얼굴 빨개져, 빨개졌어요. 지금 얼굴에 지금 피가 다 쏠려 있어. 보트 자세, 보트 자세. 아, 땀난다. 땀나, 땀나. 저 해보세요. 엄청 힘들어. 어, 힘들어. <clears throat> 얼굴 빨개진다니까, 지금. <laughs> 열이 막 올라와요. 그리고 또 어떤 걸로 또 해보지? 어떤 걸로? 아, 대라. 사람들이 말이 없어. 요가 끝나고 바로 할 거예요. 바로 할 거예요, 얼굴은. 소통방송. 또 아픈 곳 없나요, 여러분들? 바지가 너무 껴요? 요가복 다 그래요. 요가복. 네, 롤도 하는데 저 레벨이 낮아요. 엄청 낮아. 레벨이 그거야, 그거. 그거. 사인가, 삼인가 사밖에 안 돼. 목 아파요? 목 아파요? 십 레벨? 십 레벨이면 엄청 잘하는 거 아니야? 나보다?
목 아픈 거. 음... 물고기 할까? 토끼랑 물고기 있는데. 물고기. 물고기를 해볼까? 거분, 거분님 안녕하세요. 자주 오세요. 토끼 자세? 물고기 자세 해볼까? <clears throat> 아니야, 토끼는 안 할래. 얼굴이 잘려요. 잘려. 아니야, 목에, 목도 시원해져. 목도. 목이 그거 동그랗게 말려서 시원해져. 아니야, 나 그거야. 나 이제 얼굴 비출 거야. 독학, 독학, 독학. 물고기 해볼까? 어, 목에도 좋아. 물고기 해보자. 아, 이렇게 하면 얼굴 보일 텐데. 아, 안 되는데. 다리를 쭉 펼치고, 펼친 상태에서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에 오른손, 왼쪽 엉덩이에 왼손 하시고 정수리를 뒤로, 아, 바닥으로. 다시 쉬었다가 쉬었다가 다시 팔꿈치를 바닥에 대면서 정수리를 바닥, 목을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 너무, 너무 오랫동안 있지 마시고. <clears throat> 아, 머리야. 얼굴 붉어졌지? 얼굴로 피가 다 쏠려. 꿈꽃도님 백 개 감사합니다. 백 점이야. 꿈꽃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꿈꽃도님 뭐 보고 싶은 그거 없어? 보고 싶은 자세? 어, 머리가 어지럽다. 오랜만에 하니까. 허리는 안 아파. 지금 음악이 없어서요, 지금. 음악이. <clears throat> 음악이 없는데, 지금? 음악 틀어? 있어봐. 아, 수고하셔서 그냥. 아, 꿈꽃도님 감사합니다. 귀신 꿈꽃도 무서웠또. <clears throat> 어, 나 채창 얼리는 수가 있어. 어, 머리 엉망됐다, 이거 해가지고.
낙타 자세 어렵죠? 낙타 자세. 어려워, 어려워. 어, 머리 어지러워, 갑자기. 그러면 낙타 자세랑 스쿼트랑, 스쿼트랑 투표해가지고 추천받아서 할까? 낙타 자세랑 스쿼트. 어, 얼리려고 하다가 요새는 또 채팅이 깨끗해가지고 얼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투표해볼까? 투표? 아, 추천. 소통하자고? 그러니까 일단 이거 해놓고. 추천, 운동, 운동. 힙업 나 돼 있는데? 힙업? 힙업. 얼만큼 돼야 돼? 얼만큼. 여기서. 여기서 얼만큼 돼야 돼? 힙업. 아, 스쿼트. 스쿼트랑 아까 뭐라 했지? 낙타 자세. 무슨 허리까지. 그거는 사람이 아니지, 진짜. 그거는. 안 뺐어. 나 그냥 그대로 있는 건데? 안 뺐어. 뭘 빼? 이게 못 뺀 거야. 그냥 일자로 서 있는 건데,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서 있는데, 그냥. 뭘 뺐다는 거지? 뺀 거는 이렇게 <laughs> 빼는 거고. 안 뺐어. 이게 뺀 거야? 뺀, 빼면 이렇게 빼야 돼, 이렇게. 그냥 그대로 서 있는 건데.
허리가 휘어 보인다고? 허리가 일자인데요? 뭐, 안 뺐는데요? 자, 됐지. 됐지, 됐지. 배를, 배를 나오게 해도 튀어나와 있어, 엉덩이가. 이렇게 해도, 자세를 이렇게 해도 튀어나와 있어, 엉덩이가. 상체를 뒤로 해도. 뒤로 해도 엉덩이가 나와. 가만히. 이렇게 하면 일자로 될 거야, 딴 여자들은. 엉덩이. 허리 엄청 얇죠. 배를 내밀면 왜 엉덩이가 왜 튀어나오지? 배를 내밀면 엉덩이가 더 들어가죠, 이렇게. 더 들어가지. 이렇게 내밀어야지 더 튀어나오고. 배를 내밀수록 엉덩이가 더 들어가죠, 안으로. 안으로 더 들어가야지, 들어가지. 이렇게 하면 더 나오고. 요가요? 요가 얼마 안 했어요. 요가, 아, 한 달 다 돼간다, 한 달. 한 달 다 돼가요. 아, 더워. 선풍기 켜야 되겠다.